시식을 하시고 또 음식 이름을 짓는데도 여러 번에 걸쳐서 이제 그 백수오로 만든 음식이니까 이 음식을 먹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자는 의미에서 이제 백세 대보탕으로 지었는데, 대보탕이 들어간 이유는 요 앞에 놓여 있는 게 이게 약전 대보탕이에요. 백수오는 워낙에 홍보가 되기를 여성에게 좋다고 홍보가 되어 있어서 가족들이 오시면은 이건 남자에게 좋지 않은 거 아니냐, 여자에게만 좋지 않냐라고 그런 반문에 답해드리기 위해서 남자에게 좋은 사군자탕하고 여성에게 좋은 사물탕을 넣어서 이렇게 탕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걸 그냥 보자기에 넣어서 여기 넣고 삶아보니까 삶을 때마다 약초에서 향이 다르기 때문에 맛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괄적으로 저거를 보약을 짜가지고 이제 저렇게 해서 넣는데, 저거는 남성에게 좋은 기를 통하게 하고 여성에게 좋은 혈을 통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백수오를 놓고 만드는데 뭐 돼지고기, 닭고기, 뭐 소고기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닭이 제일 궁합이 맞더라고요.